Clash라는 게임입니다. 네. 잠깐만. 게스트 로그인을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근데 재미가 없는 건 아닌데 뭔가 어? 잠깐만, 뭔가 하나가 생긴 것 같은데. 자, 어어어, 저, 저, 저. 이씨, 뭐야 이거. 어, 세로라는 점이 트, 좀 특이하긴 해요. 확실히. 그 이상의 특이함은 못 느끼는 상황. 어. 자, 가자, 가자. 토끼, 토토, 토끼, 토토, 토끼. 근데 졌다. 일단 졌고, 어우, 씨. 네, 조작감이 좀, 좀 그렇긴 해요. 어? 뭐야, 다 죽었나봐. 보석을 먹은 사람이 죽으면은 저런 게임은 늘 저렇게 되더라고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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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버텨, 버텨, 버텨. 끝났어, 끝났어. 어? 뭐야, 누가 죽었어? 졌네요. 뭐 가볍게 할 수 있는 게임 정도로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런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들은 <laughs> 솔직히 입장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아요. 조작감이 좀 변태스러워서. 음. 한 번쯤은? 이런 게임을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정도는 괜찮아. 근데 이 게임을 주로 삼아야겠다는 좀 아니야. 음. 그럴 거면 차라리 클래시 뭐더라? 그 요새 카드는 그 핫했던 그 게임, 음, 그 게임 하세요 차라리. 이씨, 이게 뭐야? 뭐야?
졌다, 졌다. 졌다. 지금 몇 분 남았어? 오! 하나만 더 먹, 버티는 방향으로 가자. 최대한 버텨, 버텨, 버텨. 아, 뭐야! 졌다, 이거 졌어. 열세 개 가져간 놈이 저 위에 있다. 이게 진 거다, 저렇게 되면. 어디 있지?
먹기만 잘해도 이겨요. 먹기만 잘해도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이겼다. 예. 막판에 이기네, 막판에. 아, 뭐야, 뭐하냐. 야, 좀만 버티면 된다고. 아니, 내가 열 개 갖고 가서 승리해버려야 되나? 아이씨, 잠깐만, 잠깐만. 야, 한 개만 먹어, 한 개만. 한 개만 먹으면 이길 수 있어. 어? 저놈이 저기 있다고? 그치, 그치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나만 버티면 돼. 나만 버티면 이겨, 이거. 어차피 뭐 접을 건데 그냥 한번 보지 뭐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솔직히 말하자면 이 게임은 그냥 한 번쯤 해보는 건 좋아. 여러 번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한 번쯤은 괜찮아. 사탕은 뭐야 도대체. <laughs> 잠깐만. 나오긴 했나 보고? 음. 한번 해보자. 마지막 한번 해보고 얘만 한번 해보고 끝낼게요. 이게 뭐야? 아, 힐이었어?
아, 힐인 줄 알았으면은 들어갔지. 나 폭탄인 줄 알았잖아, 내게. 응, 너, 너를 위한 힐은 아니다. 응. 나만을 위한 힐, 너를 위한 힐은 아니고 나만을 위한 힐. 아씨. 이거 그러니까 얘는 팀플레이어네, 팀플레이어. 여러분. 일단 버텨, 버텨, 버텨. 최대한 버텨. 우리 팀은 최대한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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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최대한 버텨. 이겼다, 이겼다. 그치. 좀 특이점이 있는 캐릭터네요, 확실히. 예, 오 분, 오 분짜리가 일인가 보다. <laughs> 프로토스 뭐냐, 프로토스? <laughs> 얘는 한마디로 힐러입니다, 힐러. 여러분. 여기까지 할게요.